안녕하세요, 라일리입니다. 오늘은 신도화살 메이크업을 들고 왔어요. 옛날과는 달리 요즘은 도화살이 호감을 사는 상으로 재해석되어서 연애운과 사업운에서 좋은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먼저 베이스는 마친 상태에서 시작을 할게요. 도화살 관상에 뽀얀 피부와 초승달 눈썹까지 그려주는 상태입니다. 저는 가발색과 맞추기 위해 눈썹 마스카라도 해주었어요. 다음은 묘한 느낌을 주기 위해 아프리콧 무스 색상으로 눈 뒤쪽과 뺨을 먼저 물들여줄게요. 뷰러도 미리 해주었고요. 이번엔 짙은 브라운 아이라이너를 이용해서 속눈썹 사이사이를 채워줍니다. 저는 아래 속눈썹도 살살 채워주었어요. 다음은 도화안의 특징 중 하나인 도톰한 애교살을 위해 하이라이트 컬러를 발라줄 거예요. 사용하는 김에 하이라이터 브러쉬를 이용해서 얼굴 중앙 위주로 입체감도 살려주었습니다. 다음 특징인 긴 속눈썹을 인조 속눈썹을 붙여서 표현해볼게요. 저는 눈 끝을 펜슬 컨실러로 약간만 트여주었어요. 그리고 스탠드바이미 컬러를 이용해서 눈꼬리에 붉은기를 약간 추가해주었습니다. 도톰한 애교살을 위해서 애교살 그늘도 그려주었고요. 촉촉한 눈가를 표현하기 위해 글리터도 콕콕콕 찍어주었어요. 전형적인 도화안은 콧망울 부분이 동글동글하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쉐딩으로 잡아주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립을 바를 차례인데요. 외곽 위주로 아프리콧 무스를 깔아주고 입술 안쪽에 Red of the Year 색상을 발라주었어요. 이렇게 하면 정말 쨍한 발색의 컬러도 데일리로 연출이 가능하답니다. 아, 방금 깔아준 아프리콧 무스는 단독 발색해도 정말 예쁘고 텐저린 탱고와 그라데이션에도 너무너무 예쁜 컬러예요. 와우. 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좋아요랑 댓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사랑합니다.